로토루아 호수입니다. 눈앞에 이런 지열이 붕붕 풍겨져 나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뉴질랜드 북섬 로토루아입니다. 로토루아에서 아침 달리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유황냄새가 풀풀 풍기고 온천으로 유명한 로토루아입니다. 아, 지금 막 동쪽 하늘에 일출이 시작되고 합니다. 아, 로토루아 호수입니다. 아, 아침 해가 떴는데 구름 사이에 가려있네요. 아, 참 고즈넉하게 좋은 풍경입니다. 웰링턴에서 아, 타우포로 와서 아, 타우포에서 로토루아로 왔는데 웰링턴에서 타우포 오는 사이 버스에서 고프로를 잊어버렸습니다. 버스에 두고 내린 거죠. 그래서 서둘러서 인터시티 버스에다 연락을 하여 찾는데 사 일이나 걸렸습니다. 그래서 타우포에서는 세 번 달렸는데 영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제 로토루아로 오는 사이에 다시 카메라를 찾아서 오늘 달리러 나온 겁니다. 와, 긴 스토리였습니다. 와, 로토루아 호수 좋네요. 아, 이곳에 사진을 찍으러 나온 작가분도 많이 보이고요. 어, 호수가 뭐 있어요. 야. 호수 참 멋집니다.
뉴질랜드 여행은 대부분 호수 주변으로 이루어집니다. 여기도 그중 호수 중 하나인 로토루아 호수입니다. 온천 도시가 되어서 많은 여행자들이 찾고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호수 주변에는 이런 보행자 도로가 있어서 달리기 참 좋습니다. 이제 아침 해가 떴습니다. 호수가에는 아, 이런 산책로가 있어서 달리기 너무 좋습니다. 이곳에는 계란 섞는 냄새 같은 유황 냄새가 풀풀 납니다. 이곳이 온천의 도시임을 느끼게 합니다. 와, 아침 일출이 멋집니다. 이곳은 호수지만 갈매기가 많이 삽니다. 아, 호수 물빛이 이렇게나 예쁩니다. 들이, 흑고니들이 이렇게 아침에 유영을 합니다. 와, 와, 저 앞으로는 온천에서 나오는 증기가 풀풀 납니다. 역시 온천의 도시 답네요. 이렇게 지열에서 수증기가 막 뿜어져 나옵니다. 이곳이 로토루아입니다. 와, 와, 유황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Good morning. 이곳 사람들은 지금도 저렇게 옷을 두껍게 입고 다닙니다. 아침 기온이 팔 도로 상당히 쌀쌀합니다. 폴리네시안 스파입니다. 야, 멋져요. Family pool, private pool 이런 게 있습니다. 아, 폴리네시안 아, 온천장 뒤에 풍경입니다. 이곳에서는 완전 유황 냄새로 아, 진동을 합니다. 와, 하늘 맑습니다. 오늘 일정이 여기가 있어서 다녀갈 겁니다. 아침에 미리 답사를 합니다. 이 아, 진흙 온천이 보이죠? 보글보글 올라옵니다. 이곳이 로토루아의 온천 지역입니다. 하늘에 수증기가 엄청 올라갑니다. 아, 온천 김이 무럭무럭 풍깁니다. 이곳이 로토루아입니다. 하늘 맑죠? 아침 유황이 이렇게 바다에서도 붕붕붕 올라옵니다. 와, 그리고 갈매기떼가 많은 로토루아의 아침입니다. 눈앞에 이런 지열이 붕붕 풍겨져 나옵니다. 아, 바로 앞에 화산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이게 로토루아네요. 이런 데크길을 달립니다. 옆에도 유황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우. 와, 갈매기 떼가 아침 하늘 비상합니다. 아, 무릎 떼도 있고요. 와, 보입니다. 야, 흑곤도 있고요. 야. 야.
와, 아침 산책 나오신 분들입니다. 아, 복장이 겨울 복장입니다. 와, 달리기 참 좋은 길입니다. 와, 잔디가 있어서 푸르름이 더합니다. 아, 이런 흙길을 오랜만에 달려봅니다. 와, 좋은 자연입니다. 와, 호수비 끝내줍니다. 흑곤이 멋져요. 호수빛이 온통 석회성분이 가득합니다. 와, 앞에 보이는 것은 비행기입니다. 호수에서 뜨는 비행기가 보이네요. 마오리 문화 같습니다. 이곳은 다 공원입니다. 이제 막 아, 동백꽃이 활짝 폈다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봄이 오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꽃들이 전부 동백꽃입니다. 로토루아에서 아침 러닝 잘 끝냈습니다. 로토루아는 온천 휴양지로 이곳에 마오리족의 민속 공연도 있습니다. 이곳에 주로 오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휴양의 도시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잘 쉬다 가겠습니다. 오늘 아침 러닝 온천 지역을 재밌게 즐겁게 달렸습니다. 자, 어디든 달려갑시다.